오늘은 자몽 주스입니다. 이 자몽을 사가지고 이렇게 귀찮아도 비닐에 쌓아놓으면 이렇게 부딪혀갖고 짓물러지는 걸 예방할 수 있습니다. 좀 번거로워도 이렇게 하는 게. 그리고 요거는 시중에서 요 사이즈에 맞는 걸 사야 됩니다. 레몬하고 그 착즙기가 있는데 그거는 자몽 사이즈가 안 맞습니다. 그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도 자몽을 착즙할 수 있는 조금 대형 사이즈를 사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간단합니다. 이렇게 해서 요 홈에 맞춰서 요 홈들이 있거든요. 홈들이. 그 홈들에 맞춰서 요 홈들, 요 홈에 요런 홈들 맞춰가지고 넣으면 됩니다. 그렇죠? 그리고 요거는 이제 위에 짜게 요거를 돌리거나 요거를 돌려가지고 하면 됩니다. 근데 이거를 이렇게 꽉 조여 놓으면 조금 덜 짜집니다. 그래서 요거를 한 3번 정도 이렇게 풀어줘야지 흔들흔들 거려도 안 빠지거든요. 요렇게 해야지 조금 더 완벽하게 짜집니다. 그리고 아이스컵을 준비를 하고, 신선합니다. 주스를 짤 땐 얼음을 먼저 넣으면 안 됩니다. 절대로 밍밍해집니다. 얼음은 맨 마지막에 고명 올리듯이 한 3개나 4개 정도 살짝 올려주면 됩니다. 이게 흔들리기 때문에 잘 잡고 짜야지 안 밀립니다. 이 바닥이 미끄럽고 안 미끄럽고를 떠나갖고 누르는 힘 때문에 이게 밀립니다.
그래서 이렇게 한 3번 정도 짜주면, 조금 알뜰하게 짜지죠. 꽉 잡고 천천히. 그래서 조금 기다려야죠. 계속 떨어지죠, 그죠? 그리고 자리를 옮겨서 짜주면 또 나옵니다. 그죠? 요게 생과일이기 때문에 자몽이 들어올 때마다 크기가 달라서 음료의 양이 <laughs> 조금씩 바뀝니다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2개 쓸 때도 있고 2개 반 쓸 때도 있고. <laughs> 시럽을 넣는다든가 주스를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죠. 다른 퓨레라든가 농축액을 쓴다든가 시럽을 넣는다든가, 안 그러면 다른 주스, 자몽 주스들 많이 시중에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사용한다든가. 카페를 운영하는 사람들 그 목적에 맞게 사용을 하는 거, 음료를 만드는 거죠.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합니다. 이걸 먹으면 <laughs> 마시면 기가 막힙니다. <laughs> 오늘은 안타깝게도 맛을 못 봅니다. 요거는 손님한테 나가야 됩니다. <laughs> 다음 시간에 오렌지나 할 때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오늘 아쉽지만. 그리고 이렇게 해두고 이런 걸로 이렇게 대놔야죠. 조금씩 떨어지면. 그래서 이렇게 얼음을 넣어 갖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이렇게 씨앗도 보이고. 그죠?
이렇게 씨앗도 보이고 기가 막힙니다, 이거. <laughs> 오늘은 간단하게 자몽주스 만들어 봤습니다. 이게 빠졌죠. 이렇게 드시고 요거는 이제 버려내고 역순으로 분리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음료를 짜자마자 요거는 바로 청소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<laughs> 요거가 아마 10만원 중후반대 정도 할 겁니다. 예. 근데 뭐라 그러죠? 좀 맛있는 진짜 그 고품질의 주스를 고객들한테 서비스를 희망을 한다면 요 정도 투자는 예, 왜냐하면 이게 주스를 한 잔 마시고 안 드시는 분은 있는데 한 번만 드시는 분은 없습니다. 예, 오렌지 주스하고 자몽 주스하고 요렇게 이제 포도도 있는데 저거는 지금 포도 계절이 아니라서 영상을 찍질 못하는데 나중에 좀 포도 들어오면 저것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착즙으로 만드는 주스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아주 기가 막히게 높습니다. 마시면 감탄사가 캬 하고 나오죠. 소주 한 잔 먹을 때 캬 이게 나옵니다. 근데 하나 좀 이상한 특징을 하나 제가 느낀 게 있는데, 젊으신 분들은 남기시는 비율이 좀 높아요. 예, 시럽에 좀 많이 적응이 돼 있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는데, 근데 그런 젊으신 분들을 제외한 나머지 생과일의 맛을 아시는 분들은 그분들의 만족도라는 거는 거의 절대적입니다. 거의. 예. 굉장히 신선하고, 예, 상큼하고 시큼하고, 과일의 본연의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기 때문에, 예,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해드리는 <laughs> 음료고, 만드는 방법입니다. 이게 <laughs> 가장 간단하면서도. 예, 오늘은 요 착즙기를 이용을 해서 주스 만드는 방법 안내해드렸습니다. 하나 빠졌습니다. 오늘 영상이 <laughs> 제가 이거를 한 4년, 5년째 쓰고 있는데, 이제 초창기 때부터 샀으니까 지금은 겨울이라 상관이 없는데 여름에 과일을 짜고 난 다음에는 꼭 이 정리를 해줘야 됩니다. 깨끗하게 닦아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<laughs> 벌레 생깁니다. 예. 그 관리에도 좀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. 이거는 저 같은 경우는 그랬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녁에 퇴근할 때, 예, 최소한 요 젖은 행주 가지고 이렇게 한번 닦아주고요. 또 하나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 요 이음새 부분들이 요거는 그랬습니다. 요 이음새 부분들이 덜럭덜럭 거려서 소리 나죠? 여기도 덜럭덜럭 거리죠? 근데 저 같은 경우에 이게 빠졌어요. 요런 부속품들이 그런 문제점이 있긴 있습니다. 그래서 저야 어차피 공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걸로 저는 고쳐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조이고 그 다음에 구리스 같은 거 이런 데 좀 발라줘야지 소리가 안 납니다. 예, 구석구석. 예. 처음에는 비걱비걱 소리가 하여튼 어느 순간서부터 관리가 좀 소홀해지면 비걱비걱 소리가 납니다. 생각하지 못하는 부분에서. 근데 지금 자연스럽죠. 소리도 안 나고 구리스를 다 발라줘서 구석구석. 예. 관리도 요거는 이게 안 맞아갖고 보통 이제 요렇게 하지 않습니까? 요 룸 때문에 쫙 짜면서 주스 방울이 탁탁탁탁 튀어요. 이 바깥으로 탁탁탁탁 튑니다. 그래서 요런 걸로 이렇게 하면 안 튀죠. 예, 요 룸이 줄어드니까. 예, 그래서 요런 받침대 같은 것도 뭐 하나 <laughs> 저는 이거 씁니다. 예, 그래서 이렇게 할 때 많이 튀어요. 해보시면 압니다. 예. 그래요. 관리까지, 예, 말씀을 드렸습니다.